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님께서 이 세상에 강림한 날이십니다. 성령의 강림의 역사는 오순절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전의 시대에도 성령께서는 사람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와 이전의 성령 강림의 역사는 확연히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전의 성령 강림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사명을 감당케 하시기 위해서 소수의 사람에게 일시적으로만 머물렀던 것이 이전의 성령 강림의 역사였다는 거예요. 성막을 제작하기 위해서 성막 제작 기술자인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외적의 침입을 이겨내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 세운 사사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그 성령의 임하심은요, 일시적이었어요. 그 사명을 다 감당하고 나면 지체 없이 성령은 그 사람들을 떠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였고 그 임하심이 지속적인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평생토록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새로운 차원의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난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모든 열방과 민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 년의 공생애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죠. 그리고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인도하시는 사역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완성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께서 남겨두고 두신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누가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께서 남겨두신 제자들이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께서 남겨두신 하나님 나라 사역을 감당하겠어요? 예수님께서 그 크고 놀라운 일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은 능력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남겨놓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도 동일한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강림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능력을 부어주심으로써 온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시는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능력이 있을 때 하나님 나라를, 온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그 비전을 꿈꿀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일을 실제로 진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은 없는데 꿈만 큰 것을 가리켜 뭐라고 말합니까? 공상이라고 말하죠. 망상이라고 말하죠. 그것은 현실화되지 않는 일입니다. 능력이 있을 때 큰 꿈을 현실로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눈에 보이시는 예수님의 지상 사역의 시대는 끝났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성령님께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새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를 가리켜서 성령의 시대, 교회의 시대다, 이렇게 일컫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오심으로써 신약교회가 탄생하였습니다. 이 신약교회의 구성원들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부왕으로 즉위하셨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황제가 있고 부황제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왕이시고 아들이신 예수님은 부왕으로 좌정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지상에 강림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부왕이 되셨다는 것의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아버지께 구하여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성령께서 오셨단 말이에요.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이 오신 거예요. 보혜사는 뭡니까? 우리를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그 일이 되도록 만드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예요. 예수님께서 계실 때는 예수님의 보혜사의 역할을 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이제 또 다른 보혜사로 오신 분이 바로 성령이신 것이죠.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예수님의 주와 그리스도 되심을 증언하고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을 제자들이 고스란히 이어받아서 감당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권능이라는 것이 쇠를 구부리고 입에서 불을 뿜어내고 이런 차력사와 같은 것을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주와 그리스도 되심을 증언하는 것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증언과 관계되어 있다. 그 증언은 삶으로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만민이 보는 눈앞에서 일어난 사실이에요. 그러기에 그 일은 믿고 말고 할 것이 없습니다. 되어진 일이잖아요. 영어로 말하면 팩트입니다. 팩트에 대해서 사람들이 믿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요? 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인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은 공개적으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어떻습니까? 소수의 제자들에게만 확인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이 증명된 것은요, 여러분, 부활을 통해서 증명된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예수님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믿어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아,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구나. 예수님의 죽으심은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죽음이시구나. 우리도 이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수 있구나. 부활을 통해서 이런 확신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부활을 예수님께서 만민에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소수의 제자들에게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그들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셨어요? 사람들에게 나가서 이 사실을 증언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에게 믿게 하는 방식이에요. 소수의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해주신 후에 이제 나가서 전하라. 보지 않았지만 그 사람들이 믿게 만들어라. 이게 여러분 오늘 부활의 그 역사를 선포하시는 방식이었고 이 땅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방식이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믿지 못했잖아요. 왜 그래요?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은 사람의 경험이나 상식으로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을 믿게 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부활의 목격자임을 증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배웠습니다. 나의 죄는 사해졌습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입니다 하는 확고부동한 믿음을 가지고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망의 권세를 깨트리며 생명의 능력을 뿜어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 혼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모든 자가 다 그렇게 생명의 능력을 뿜어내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은 달라지는 거예요. 나 혼자만 그렇게 살 때는 뭐라고 말하겠어요? 미친놈 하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믿는 자마다, 그 사람들이 열 명이든 백 명이든 천 명이든 만 명이든 믿는 자마다 변화된 삶을 살고 생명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사람들은 분명히 무엇인가 있구나, 분명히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분명히 놀라운 역사가 있구나 하는 시각을 가지고 귀 기울이게 되고 관심을 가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인이라는 말에서 순교자라는 말이 나왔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기꺼이 부활에 동참하기 위해서 죽는다면 그것보다 더 강력한 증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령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바로 제자들로 하여금 이 사명을, 이 사역을 감당케 하시기 위해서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삶을 통해서 목숨을 걸고 증언하는 사람들을 세우셔서 그 사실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편만하게 전파되게 하는 그 일, 그것을 감당하시기 위해 누가 오셨다고요? 성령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바울의 회심은 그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바울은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의 주와 그리스도 되심을 증언하다가 투석형에 처해졌을 때 그를 돌로 치는 증인들의 옷을 맡았던 자였어요. 누구보다도 지척에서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지켜보았고, 그리고 그 되어진 일이 전적으로 옳다라고 인정을 했던 사람이 바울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의 모습에 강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을 사로잡기 위해서 기세가 등등하게 달려갈 때도 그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스데반 집사의 확신에 찬 모습에 무엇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던 거예요. 그러다가 마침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배웠을 때 그는 꼬꾸라지고 말았습니다. 이단의 괴수라고 생각했던 예수가 실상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성령님은 성도로 하여금 권능 있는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고요, 불신자들에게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게 하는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께서 강림하신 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순절 백이십여 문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사모하며 일심으로 기도할 때 홀연히 성령 세례를 체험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현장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이에요. 크게 소리내서 읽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같은 것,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이 바람이다, 불이다, 이게 아니에요. 불 같은 분이시다, 바람 같은 분이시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바람은 뭘 의미합니까? 강력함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불은 뭘, 뭘 의미해요? 뜨거움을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성령 받아서 성령 충만함을 받은 주의 증인들은 어떤 사람이 돼요? 바람처럼 강력한 사람이 되고 불처럼 뜨거운 심장을 가진 사람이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유초등부에서 공과 시간에 우리 아이들에게 성령의 머리띠, 성령의 불 머리띠를 만드는 것을 봤습니다. 머리띠에다가 이렇게 성령의 불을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서 붙여놓은 머리띠예요. 우리 유초등부 어린이들 모두에게 성령의 놀라운 불같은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불 모양을 아래에서부터 위로 피어나오는 모습으로 그린 거예요. 여러분, 자연에서는 그렇죠. 자연적인 불은 어때요? 아래에서부터 불을 떼서 위로 이렇게 불의 혀가 올라가는 모습이 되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러나 오늘 성령 강림에 임하셨던 하나님의 불은 어땠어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말씀 이렇게 있잖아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하나씩 사람들을 위해 임하여 있더니 천장 위에 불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백이십여 문도들이 기도하고 있는데 그 성도들의 머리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진 것이 탁탁 임해 있는 모습이에요. 자연적인 불이 아니라는 것이죠. 위에서부터 불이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무슨 불이에요? 하나님의 불이라는 것입니다.
다음번에 성령의 불 머리띠를 만든다면 불 모양을 거꾸로 하신다면 아이들에게 더 큰 좋은 가르침의 기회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성령 강림의 사건이 어느 때 일어났습니까? 무슨 절에 일어났어요? 오순절에 일어난 것입니다. 절기상으로 볼 때 초실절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초실절은 보리 수확의 첫 이삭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이에요. 일 년 농사 가운데 제일 첫 번째 결실, 이 첫 번째 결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이 초실절입니다. 자, 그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오순절인데요. 이 오순절에는 어떤 일을 했느냐면 밀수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식은 밀가루로 만든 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순절에 밀을 추수하는 것은 여러분 가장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추수의 사건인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에게는 쌀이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때가 제일 큰 추수철이 되는 겁니까? 뭐를 벨 때? 쌀을 벨 때요? 벼를 벨 때. 벼를 벨 때 가장 바쁘고 눈코 뜰 새가 없을 만큼 분주한 농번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초실절과 오순절에 각각 어떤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초실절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오순절에는 성령님께서 강림하는 역사가 일어나셨습니다. 초실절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첫 열매를 수확한 이후에 오순절에 이르러서는 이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대대적인 추수의 역사로 그 사역이 확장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요, 초실절과 오순절의 영적인 실체인 거예요. 첫 열매이신 예수님의 부활, 이게 초실절의 영적 실체요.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대대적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역사가 시작된 날, 이게 여러분 오순절의 영적인 실체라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성령 강림의 결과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자, 사 절입니다. 사 절도 함께 소리내서 읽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순절 성령께서 마가다락방에 모인 백이십여 문도에게 임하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각 사람들이 이전에는 한 번도 말해보지 못했던 다른 나라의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 일로 인해서 온 예루살렘은 소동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 강림 사건을 사람들에게 사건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주목하게끔, 사람들의 시선이 그 일에 집중되게끔 만들어 버리신 것입니다. 오순절은요, 천하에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절기예요. 유대인이라고 하는 명칭을 썼지만은 실상은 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명칭 속에는 이스라엘 혈통상의 이스라엘 민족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교를 믿고 이제 유대인이 된 이방인들도 여기 유대인이라고 하는 범주 속에 포함이 됩니다. 또한 그들 가운데는 이미 외국에서 산지 오래된 유대인 이 세, 삼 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각각 자기들이 사는 나라의 언어로서 하나님의 큰일 말함을 듣게 되었습니다. 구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여러 나라들이 쭉 나오잖아요. 뭐 우리가 읽는 것조차도 힘든 생소한 그런 나라 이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 나라들은 어떤 나라냐면 유대를 기준으로 해서 동서 남북에 포진해 있는 나라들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바르게 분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말한 이 다른 언어라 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사용하는 방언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방언은 어떤 거예요? 방언은 하나님과의 기도를 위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 아닙니까? 영적인 언어예요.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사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런 성령님의 탄식하시는 기도가 기도를 통해서 표출되어지는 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그래서 이 방언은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외국어와는 다른 거예요. 우리가 임의로 주장할 수 있는 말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또 방언하지 못하면 성령 받지 못했다는 말도 잘못된 것입니다. 방언은 성령의 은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필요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단 말이에요. 만일에 방언하지 못하면 성령 받지 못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가운데 나머지 여덟 개의 은사도 똑같은 논리가 적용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방언 통역 못하면 성령 받지 못했다. 이적의 능력을 행하지 못하면 방언, 이 성령 받지 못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건 아니겠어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제자들이 말하는 다른 언어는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외국어를 가리킵니다. 천하 각국에서 모여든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사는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일 말함을 들은 거예요. 뭡니까? 장차 온 세상이 복음을 각국의 나라의 말로 듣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예표적으로 미리 보여준 사건이 바로 제자들의 입을 통하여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 나라의 언어로 말씀하시게 한 사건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것은 바벨탑의 저주를 풀어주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바벨탑의 저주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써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신 거잖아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죄인들이, 죄인들이 언어가 하나가 되니까 어떤 일을 벌인 겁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높이 쌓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기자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내자, 우리가 독립하자, 우리의 뜻을 이루자. 이렇게 죄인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으게 되고 언어가 하나가 되니까 마음을 하나가 모으게 되고 뜻을 하나가 모으게 되니까 온 인류가 멸망할 그런 직행 코스를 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류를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존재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 언어를 흩어버리신 거예요. 서로가 알아듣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께 대적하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싸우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통에 뜻을 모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은 남의 일이 돼버린 것 아니겠어요? 자, 사람들이요, 여러분, 힘이 강해지고 능력이 강해지면요, 자기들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역사를 이루는 것을 봅니다. 대단히 교만해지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대제국의 역사를 보세요. 나라가 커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교만하게 행하잖아요. 우리의 뜻을 다 이루어야겠다. 우리의 나라를 온 세상 끝까지 펼쳐야겠다. 이런 모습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멸망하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에 나타날 적그리스도 역시도 똑같은 일을 행할 것입니다. 자기를 한없이 높여서 하나님의 자리까지 높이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것들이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가려고 할 때, 그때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에 모든 것이 자기 자리를 회복하는 것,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나라에 이루어지는 방식 아닙니까? 일이 누구 어떤 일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복음을 통해서 나누어진 모든 열방과 민족들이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섬김으로써 하나님의 다스림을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언어의 대통합이 아니라 복음으로써 민족이 대통합되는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는 온 세상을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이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첫 발을 내디딘 사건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랜 기다림과 준비의 시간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추수해야 되는 시기가 도래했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강림 주일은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방언의 은사를 받은 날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에요. 또 내가 이전과는 좀 더 거룩하게 살겠다 각오하고 결단하는 날도 아닙니다. 세상을 바꾸어 놓으신 성령님께서 오신 날이요, 그 일을 감당할 신약교회가 탄생한 날입니다. 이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는 다시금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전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 주십시오 하고 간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성령 충만함, 성령 받았다고 해서 다 같지 않습니다. 어떤 이는 발목까지 오는 성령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무릎까지 오는 성령의 은혜를 받았고요. 어떤 사람은 허리까지 오는 성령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령 충만이 아니에요. 성령 충만은 뭡니까? 성령의 역사가 강수가 되어서 내 뜻과 내 의지로서는 어찌할 수 없도록 모든 것을 성령께서 사로잡아 버리는 역사. 능히 헤엄쳐 건널 수 없는 강수가 된지라. 그런 역사가 일어날 때 이것을 성령 충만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예수님의 주와 그리스도 되심을 증언하며 사람을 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전까지는 이기적인 인생을 살아왔지만 이제는 타인을 위해서 내 몫의 십자가를 지는 진정한 제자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강력하고 뜨거운 헌신을 통하여 내 옆에 있는 사람에서부터 땅끝까지 있는 사람까지 천하 만민이 구원받게 되는 사도행전의 속편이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 이날을 기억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으시고 우리 모두 성령 충만받아 강력한 주의 증인이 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대망교회 성도들은 누구도 가보지 못한 지경까지, 누구도 불러보지 못한 찬송을 부르는 이 세계를 살리고 먹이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지는 성령 강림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